올해 초 한국에서 공식 출시된 이천이십육 년형 현대 그랜저는 다양한 신기능과 업그레이드된 아너스 패키지를 통해 프리미엄 국산 세단으로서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합니다. 파워트레인 라인업은 여전히 탄탄하며 삼 점 오 리터 LPG 엔진, 이 점 오 리터 스마트스트림 가솔린 엔진 이 종, 그리고 연비가 뛰어난 일 점 육 리터 터보 하이브리드 시스템과 하이브리드 전용 이모션 드라이브, 이모션 드라이브를 통해 향상된 핸들링과 가속력을 제공합니다. 기본 사양 또는 선택 가능한 첨단 기술 옵션도 풍부합니다. 안전을 위해 십 점 이 에어백 시스템이 적용되었고, 편의성을 위해 무선 업데이트 기능이 있는 십이 점 삼 인치 내비게이션 시스템이 제공됩니다. 또한 근접키, dual zone 자동 온도 조절 시스템, column type shift by wire, shift by air 등 다양한 편의 사양을 제공합니다. 삼 점 오 퍼센트의 개별 소비세를 적용하면 이천이십육 년형 그랜저의 한국 시장 예상 가격은 가솔린 이 점 오 프리미엄 trim의 경우 약 달러사인 backslash sign text 삼십칠 점 구팔 백만에서 캘리그래피 trim의 경우 약 달러사인 backslash sign text 사십칠 점 일공 백만입니다. 더 강력한 가솔린 삼 점 오 모델의 가격은 약 사십 점 사이 달러 백만에서 시작하여 사십구 점 오사 달러 백만까지 올라갑니다. 엄청난 인기를 누리고 세금 혜택을 받을 수 있는 하이브리드 차량의 캘리그래피 trim 가격은 약 사십삼 점 오사 달러 백만에서 오십이 점 육육 달러 백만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이미 한국에서 공식 출시되었으며 특히 고객 가치 제안을 개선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그랜저의 한국 시장 강점으로는 높은 수준의 고급스러움, 저렴한 trim, 최첨단 기술이 있습니다. 아너스 스페셜 trim은 현대 스마트센스 투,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등 인기 옵션을 기본으로 탑재하여 고급 럭셔리를 향한 더욱 쉬운 길을 제시합니다. 이는 경쟁 trim 대비 확실한 우위를 제공합니다. 또한 Exclusive trim에는 십 점 이오 인치 full touch 에어컨 컨트롤러와 interactive ambient 무드 전구 등 편의 사양이 표준화되어 라인업의 인지 가치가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현대 그랜저는 스타일이나 성능을 희생하지 않으면서도 해외 고급 브랜드보다 저렴한 대안을 제시하기 때문에 국내에서 여전히 성공적인 세단의 전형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항균 코팅이 적용된 고급스러운 실내, 차선 유지 어시스트 이, 하드와 같은 다양한 지능형 안전 기능, 그리고 인기 있는 하이브리드를 비롯한 다양한 효율적인 powertrain의 조합을 통해 편안함, 품격, 그리고 기술 면에서 국내 고급 세단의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